최후의 도시 장벽 안에 암살자가 나타났다. 위태로운 순간까지 아무도 몰랐지. 행운이 우리 편이었어. 다음엔 아닐 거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빛을 모든 것을 태우는 분노로 집중시켜 기갑단 제국을 잿더미로 만드는 거다. 자발라는 아직 평화적인 해결을 바라겠지만 그는 나와 같은 걸 보지 못했어. 난 지금도 강철 군주다. 언제라도 난전에 뛰어들어 복수할 수 있어. 자네도 그렇게 해야 한다.
기갑단은 정말 전력을 다해 군체를 공격하고 있어. 같이 싸우지 못하는 게 아쉽군.
넌 발각됐다.
어둠 속 그 거리에서? 아니.
죽은 자의 얼굴을 확인할 정도는 됐나 보지. 사령관이 아이코라에게 얘기했다. 다행히 환각이라고 생각한 것 같지만
암살자가 우리 장벽 안으로 들어왔다. 어떻게든 해야 했어.
적이 도시에 침입한 건 처음은 아니다. 마지막도 아닐 테고.
걱정하는 마음은 알지만 위기는 아니야.
암살 시도가 위기가 아니라고?
자발라도 사이온 하나 정도는 처리할 수 있다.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서 빛을 잃을 뻔했지. 내가 만약...
가면을 벗지 않았다면 작은 실수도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거미가 말하지 않았나.
당신도 시부아라스를 추적하면서 배웠겠지.
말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가면을 벗은 건 실수였지만 그때 일을 후회하진 않아. 자발라가 위험했었다고 확신한다.
그래서 널 그의 경호원으로 배치할 거다.
그래도 괜찮을까?
적 암살자를 끌어들여야 하는데 본격적인 경호는 너무 티가 나겠지. 항상 가면을 써라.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할 거라 믿어도 되겠지.
최선을 다하겠다. 글린 가면을 손에 들고 있었다. 그래, 멍청한 짓이지. 하지만 안전한 기분이 들었어. 잠깐 마음을 놓을 수 있다는 기분. 실수였다. 오시리스가 그러던데 사령관도 늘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다고. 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으면 그가 죽었을 거다. 어떤 선택을 했든 누군가는 날 비난했겠지. 너도 친구를 잃어봤겠지. 잘못했다고 자책도 해봤을 테고. 어찌할 수는 없었어도 가슴에 남은 일이 있을 거야. 만약 막을 수 있었다면 너라도 그러지 않았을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난 이미 내가 어쩔 수 없는 일 때문에 이유도 모른 채 휘둘려왔어. 악몽 속에서 눈까지 먼 채로. 더는 고통의 이유가 되고 싶지 않았다. 다음엔 놈들이 또 사령관을 노린다면 날 먼저 상대해야 할 거야. 가면이 있든 없든. 그냥 오시리스에게는 얘기하지 마라.